아, 이제 드디어 네. 뭐야, 너 GPS 뭐야, GPS 뭐야, 나. 드디어 하겠습니다. 네. 제발 서른! 오케이, 그렇지! 서른 나왔고요. 그 다음 또는, 아, 나 태양의 저주가 걸리나봐. 아, 물이 한 번도 안 나왔어요, 저는 진짜 솔직히. 그 다음에 서른이? 아, 나, 뭐야, 뭐, 방패 뭐야, 너. 뭔데, 너. 잡고. 근데 이제, 네, 서른을 잡아볼까가 아니라 안 잡을 거야. 네, 저도 마찬가지로, 네, 이것도 있습니다. 그, 아니, 잠깐만요. 아, 제가 향로를 키고 파미코가 나와서 잡았는데, 왜 갑자기 바로 이게, 내 40원 또 나왔어! 예! 내 40원이 날라갔어. 돌려줘. 아이고. 40원 날라갔네.